안녕하세요. 다들 힘든 장에 모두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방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을 다뤄볼까 합니다. 아직 하락 조정 구간이라 상승을 언급하기는 힘들지만 최근 채팅방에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하락하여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관련 레버리지는 복구가 힘들다는 얘기가 자주 나오곤 합니다. 특히 하락률을 단순 비교하여 현재 주가에서 더 높은 주가를 달성하더라도 본전 회복이 힘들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이미 3차 사이클에서 가상의 MSTU 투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았지만 이번에는 만약 3차 사이클에서와 같은 상승 구간이 나온다면 과연 레버리지의 수익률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가상의 시뮬레이션을 해볼까 합니다. 이번 분석은 말 그대로 참고적인 분석에 해당하니 다들 가벼운 마음으로 너그럽게 보시기를 부탁드리며 분석에 앞서 세 가지 가정을 전제로 하였습니다. 첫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상승 시뮬레이션은 과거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3차 반감기 이후 본격적인 상승 구간에 돌입했을 때 일별 상승률을 반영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사실 현재의 사이클은 2차 반감기와 유사하다는 분석이 많음에도 3차 사이클을 비교한 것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본격적으로 매수하여 영향을 받은 것이 3차 사이클이기 때문에 실제 과거의 역사와 비교를 위해서는 3차 사이클 상승기를 기준으로 일별 상승률을 대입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3차 반감기와 현재가 상승일자나 횡보기간이 정확히 일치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3차 반감기의 조정 이후부터 상승장에서의 구간을 상정하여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일별 종가 기준으로 하였으며 원래 3배 레버리지의 경우 영국장이어서 장 시작 시간과 마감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에서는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현재 계산에서는 일괄 적용하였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 적용 가격은 3월 12일 현재 영상 제작 시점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주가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였습니다. 둘째, 이전 3차 사이클 시뮬레이션 영상에서는 장기간 분석으로 스왑이자와 운용사의 수수료를 모두 고려하여 계산을 하였으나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상승기간이 비교적 짧은 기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분석의 편의를 위해 해당 스왑이자와 수수료는 제외하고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스왑이라 함은 풀어서 설명하자면 돈을 대출하여 이자를 지급하고 대신 그러한 자산의 변동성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모자란 100%만큼을 돈을 빌려서 투자하고 이자를 지급하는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를 스왑이자라고 하는데 이러한 스왑이자는 기준금리의 스프레드 즉 은행 수수료가 더해진 개념으로 가령 기준금리 4.75%에 스프레드는 통상 0.6% 정도로 계산하면 5.35% 스왑이자가 도출됩니다. 여기에 각 운용사는 레버리지를 만들면서 운용 수수료를 따로 띄어갑니다. 이는 MSTU의 경우 1.05%입니다.
따라서 종합적으로 우리는 레버리지의 변동성 끌림 외에도 우리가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비용은 연간 6.4%의 추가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이는 그러나 별도로 납부하는 것이 아니며 매일매일 주가에 분할하여 스왑이자와 운용수수료가 녹아서 주가에 반영되게 됩니다. 즉, 우리가 보고 있는 레버리지의 주가는 이미 그들의 수수료와 이자 비용을 모두 반영한 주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상승이 보통 3에서 4개월 이내의 짧은 단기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단계에 있어서도 물론 스왑이자와 운용수수료가 상승에 영향을 미치지만 단기에는 그 비율이 미미하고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우선 본주와 비교하여 복리의 차이를 비교해보기 위해 해당 내용을 제외하고 계산하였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셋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최대 상승은 비트코인과 큰 상관관계를 갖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bull case, bear case 목표가를 상정하고 이에 따른 경우의 수도 알아보았습니다. 비트코인의 각 목표가는 암호화폐 전문가들의 목표가를 참고로 하였으며 이는 분석 이후 각 케이스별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과거 3차 사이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조정 횡보 후 본격 상승기는 2020년 10월 이후부터 시작되었으며 중단기 추세적 상승은 2월 초까지 4개월간 이어졌습니다. 해당 구간의 차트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3차 사이클처럼 4개월간 상승이 이루어질 경우 현재 녹아내린 본주와 레버리지의 주가는 다음과 같이 상승하게 됩니다. 현재 265인 MSTR의 주가는 2302까지 상승하게 되며 MSTU는 4.95에서 258까지, MST3의 경우 3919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각각의 주가 상승률은 본주의 경우 768%, 2배 레버리지의 경우 5112%, 3배 레버리지의 경우 22,885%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상승장에서는 스트래티지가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를 알아보는 것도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의 분석은 과거의 상승 사이클에 따른 주가 1일 변동성을 대입한 것으로 만약 본주의 주가가 2300까지 상승하지 못하면 결국 해당 주가 상승률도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하의 분석도 역시 많은 가정과 미래 예측을 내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참고용으로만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선 개별적인 MSTR 목표가를 분석한 전문가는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목표가를 제시한 암호화폐 전문가의 견해를 반영하여 이에 상승기 NAV 프리미엄의 배율을 반영하여 가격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우선 21년 2월 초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3차 반감기 상승 중 최고의 가격을 보여주었으며 이 당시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NAV 프리미엄은 2 후반에서 3 초반을 기록하였습니다. 따라서 최고점 목표가 당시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NAV 프리미엄을 3으로 상정하고 비트코인 가격에 비교해보았습니다. 우선 마크 유스코 같은 경우는 25년 3월 12일 가장 최신의 인터뷰를 통해 비트코인의 상승을 150K에서 170K로 예측하며 이것이 공정가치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크 유스코의 견해에 따르면 3월 16일 현재 비트코인 가격의 2배의 상승을 공정가치로 보고 있으며 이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NAV 프리미엄에 대입하면 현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에서 6배 높은 수준에 다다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따라서 마크 유스코의 견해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상승 구간의 NAV 프리미엄을 고려할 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목표 가격은 1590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저는 중립에 가까운 bear case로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라울팔의 견해에 따르면 어떨까요? 라울팔은 최근 1월 이후의 조정을 정확히 예측했으며 3월 말부터 상승이 온다는 견해로 저와 일치하는 견해를 가지고 있는 분석가입니다. 그에 따르면 2025년 연말까지 비트코인의 최악의 경우 20만에서 25만 달러 사이, 기본 시나리오에서는 35만 달러, 2차 사이클과 유사한 강력한 강세장일 경우 50만 달러까지 비트코인을 바라보았습니다. 따라서 라울팔의 스탠다드 견해에 따라 35만 달러를 그의 기본 목표 가격으로 바라보면 현재 비트코인 가격에서 4배의 상승을 공정가치로 보고 있으며, 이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NAV 프리미엄에 대비하면 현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에서 12배 더 높은 가치를 예상 가능하게 해줍니다. 따라서 라울팔의 견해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상승 구간의 NAV 프리미엄을 고려할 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목표 가격은 3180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장 분석가 거트반 라겐은 엘리엇 파동 이론을 기반으로 현재 비트코인이 메가폰 패턴에서 파동호에 있다고 봤으며, 이러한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분석해볼 때 일반적으로 파동호는 파동상 길이 1.618배에서 2.0배로 확장되는 경향이 있는데 2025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27만에서 30만 달러에 이를 것임을 나타낸다는 주장 역시 이와 유사한 bull case 주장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견해들을 종합하여 30만 달러 전후의 비트코인 가격을 예상하는 견해를 bull case로 볼 수 있으며, 해당 견해에 따를 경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는 3180 정도로 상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크 유스코의 견해에 따를 경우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2월 5일에 달성 가능한 1458 정도가 도달 가능한 가격이라 보이며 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보수적으로 비트코인이 이번 시즌에 150K에서 170K의 상승으로 마무리된다고 예측하더라도 위와 같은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현재 투자자분들 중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상승 중 불타기를 통해 투자를 시작한 스트래티지 평단이 350불에서 400불 사이의 투자자도 끝까지 인내만 한다면 균등 분할 매도를 고려하더라도 평균 200% 이상의 수익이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 제가 제작한 이번 영상의 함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bear case를 가정하더라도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1500불까지의 상승을 볼 수 있으며, 이러한 가격 상승이 일어날 경우 현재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및 레버리지의 어느 구간에 샀더라도 모두 익절이 가능하다. 둘째, 레버리지는 하락장에서 수치상 큰 폭으로 변동하기 때문에 돈이 삭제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락 시에 오히려 변동폭이 줄어든다. 이는 레버리지의 특성으로 하락 시에는 변동폭이 줄어드는 원리입니다. 가령 4일간 연속 10%씩 하락한다고 가정하면 본주의 경우 4일간 27%의 하락률을 보이지만 2배 레버리지는 이의 2배보다 작은 48.8%의 하락률을 보이게 됩니다. 이는 레버리지가 하락 시 절대값을 크게 하락시키기 때문에 연속적인 하락이 올 경우 작은 수에서 20%가 하락하게 되어 다음 하락 시에는 2배보다 덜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셋째, 3차 사이클의 상승 흐름에 따른 분석을 자세히 보시면 마지막 9일의 폭발적 상승에 403이었던 3배 레버리지 주가는 3919까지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락 시에는 레버리지보다 덜 하락하고 상승 시에는 양의 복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과거 3차 사이클의 상승 사이클 혹은 비트코인 전문가들의 비트코인 목표 가격대로 상승이 나와준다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본주와 레버리지의 수익률은 크게 증가할 수 있으며 본주와 레버리지의 수익률 차이는 마지막 10일 이내의 상승에 따라 크게 갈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고팔고를 통해 이러한 상승 기간을 단 며칠이라도 놓치게 된다면 수익률에서 큰 차이가 날 수 있고, 해당 종목이 중단기에 있어 우상향하고 청산당하지 않는다면 MSTU 등 레버리지 투자가 본주 투자에 비해 변동성 끌림이나 스왑이자 및 운용수수료 모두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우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위와 같은 결과를 종합해 볼 때 초기에 조기 전량 익절하는 것보다 분할 매도로 수익을 마지막까지 길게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며 매도의 판단과 시점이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써 영상이 끝났습니다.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자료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어디까지 오른다 라는 예측의 영상이 아니라 과거의 상승률을 토대로 이렇게 하락이 심각한 지점에서도 상승할 경우에 레버리지의 양의 복리와 회복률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참고 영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월가의 구루들의 말처럼 주식시장은 항상 상승을 예측하면 그보다 더 큰 상승을 가져오고 하락을 예측하면 그보다 더 큰 하락을 가져오곤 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인내하신 분들에게 우리가 예측한 것보다 더 큰 상승이 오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